말씀은 우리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입니다. 구약 백육 쪽입니다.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입니다. 구약 백육 쪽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. 이십이 절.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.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가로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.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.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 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는지라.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. 아멘. 원망 마라 곧 엘림이다. 원망 마라 곧 엘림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. 이 시간 첫 시간을 하나님께 예배하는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오늘 말씀이 조금은 딱딱하게 들리지요? 말씀의 제목 원망 마라 엘림이다. 오늘 본문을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실까 한 번 더 생각하면서 아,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겠다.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, 그 앞에 가장 좋은 것, 가장 복된 것을 하나님은 준비하셨습니다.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 하나님의 준비하신 것이 보이지 않습니다. 엘림이라고 하는 샘물, 그리고 종려나무 칠십 그루가 있는 그 지역을 준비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이 보이지 않고 마라라는 곳에 머물렀을 때 원망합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시겠다.
원망 마라, 곧 엘림이다. 내가 엘림을 준비했으니 원망하지 말아라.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. 오늘 본문은 이십이 절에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였다. 첫 절에 말씀합니다. 조금 전에 홍해를 건넜습니다. 애굽 군대의 추격, 홍해 앞에서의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. 모세를 향하여서 너는 지팡이를 내밀어 가리키라. 하나님께서 밤새도록 동풍을 불, 불, 불 준비하셔서 홍해를 가르셨습니다. 그 바닷길을 마른 땅처럼 그리고 그렇게 건넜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홍해를 건너고 난 뒤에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구원의 하나님, 말탄 자들을 저 바다에 다 수장시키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했던 그들이 광야에서 원망합니다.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답을 보았으면 우리는 너무나 쉽습니다. 공부할 때 저는 수학을 조금 더 좋아했습니다. 문제를 풀 때 답을 보고 뒤편에 있는 풀이나 답을 보고 문제를 보면 너무 쉬워요. 너무 쉽습니다. 그런데 문제만 보고 풀어갈 땐 그 답이 맞는지 조금이라도, 조금이라도 그 풀이 과정이 틀리면 다른 답이 나옵니다. 이처럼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갈 때 먼저 어떠한 모습으로 가야 될지, 그리고 그 과정이 어떠한지 하나님께서는 하나하나 가르쳐 주기를 원하시고 바른 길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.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 있습니다. 그리고 사흘길을 걸었습니다. 그들의 원망, 우리가 지금 생각할 때 하나님이 계신데 어떻게 원망해? 조금 전에 하나님께서 홍해를 건너는 그 기적을 통해서 구원해 주셨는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원망하고 있네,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이들의 원망은 현실적인, 그리고 일면 한편으로는 타당한 원망이기도 합니다. 홍해를 떠나올 때, 출애굽할 때 그들이 준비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. 먹을 것도 마실 물도 어찌 보면 대책 없이 출애굽했습니다. 오직 하나님의 음성만 쫓아서 광야로 들어왔습니다. 그들에게는 가족이 있습니다. 많은 가축, 그리고 약 장정만 육십만 대군입니다. 아이들, 가족들까지 합한다면 이백만, 이백오십만 명. 나 한 사람 먹는 물과 음식이 아닙니다. 그렇게 많은 인구가 먹으려면 엄청난 양의 물과 음식이 필요합니다.
사흘길 동안 걸었을 때에 어른들뿐만 아니라 이제 아이들이 지치고 목말라 합니다. 이때 부모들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? 원망이 아니라 더 격한 말을 했을 것 같습니다. 이때 하나님께서는 기대하시는 게 있습니다. 그동안 보여주신 게 있잖아요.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그리고 재앙을 통해서 애굽을 심판하셨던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볼 때 원망이 아니라 오늘 이십사 절, 이십오 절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은 것처럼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출발했다면 하나님의 준비하심이 있음을 우리가 알고 하나님께 원망하기보다 기도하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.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야 합니다. 원망을 기도로 바꾸십시오. 분명 우리의 상황은 원망하고 불평할 수 있는 상황이 맞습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그 원망을 기도로 바꾸라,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쓴물을, 그 마라의 쓴물을 바꾸셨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후반절에 말씀합니다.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셨다. 테스트하셨다. 이 시험은 유혹이 아닙니다. 훈련하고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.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어떻게 나아가야 합니까? 기도로 나아가고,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아가야 합니다. 순종이 필요합니다. 우리 이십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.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. 아멘. 순종이 있습니다. 순종. 그 순종을 우리는 자세히 살펴야 합니다. 어떠한 순종입니까? 오늘 말씀에 내 말을 듣고 순종하라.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라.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고 규례를 지키라 말씀합니다. 특히 믿음 생활을 오래 하신 우리 성도님들에게 이 말씀은 더 주목하고 더 자세히 살펴야 합니다.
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수고할 때 내 뜻대로, 내가 원하는 대로, 내가 기뻐하는 대로 행할 때가 허다합니다. 내가 기뻐하는 것 누군가에게 선물할 때 내가 좋아하는 것 선물합니다. 상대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살피고 선물하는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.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. 그 순종은 우리 내 마음에 흡족한 순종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흡족한 순종, 하나님의 말씀의 순종, 하나님 보시기에 의를 행하는 것입니다. 나의 의를 드러내고 내 기준에, 내 믿음의 신앙의 기준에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의를 행하라. 하나님의 계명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라. 어느새 믿음의 신앙의 연륜이 깊어졌을 때 내 안에 나의 믿음의 기준이 생기고 내 안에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의 그 선입견들이 자리를 잡습니다. 이것을 우리는 거두어내야 합니다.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의 모습들을 드러 거두어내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순종과 의를 행하고 말씀을 지키는 그 모습이 필요합니다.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애굽에게 내린 그 질병들, 그 심판들이 내 백성에게는, 내 자녀들에게는 임하지 않을 것이다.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에게입니다. 그 말씀대로 나아가는 자들에게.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. 나는 여호와 라파다. 나는 치료하는 하나님이시다. 바꾸십니다. 방금 전에 쓴물을 단물로 바꾸셨던 하나님께서 내 안의 원망을 바꾸셔서 기쁨으로, 기도로 바꾸시는 건 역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 역사를 경험하시길 바랍니다. 이제 마라의 땅까지 올 때는 약 백 킬로미터입니다. 그리고 이 마라에서 엘림까지는 불과 십 킬로미터. 하나님께서 이 마라에서 멈췄던 이들, 원망했던 그들을 기도로 바꾸셨다면 이제 엘림까지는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. 하나님의 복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가장 가까운 곳에 두시고 믿음 보시기 원하십니다. 그래서 원망 마라. 곧 내가 준비한 너희에게 가장 좋은 것 엘림을 내가 준비했다. 이렇게 말씀합니다.
오늘 하루를 말씀으로 시작합니다. 그리고 믿음으로 시작합니다. 오늘 하루를 마칠 때 말씀으로 기도로 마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이 엘림이 가장 가까이에 있음을 기억하십시오. 우리 입술에 원망을 그치고 말씀으로 기도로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